네, 안녕하세요. KBS 손서영 기자입니다. 그 여야 지도부의 순방 성과 설명하는 자리를 곧 마련하시겠다고 했는데 그러면 그 주제가 순방 성과에 대한 것만 집중되는 건지가 궁금하고요. 그리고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참석을 전제로 이제 추가로 단독 회담을 요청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검토하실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추가로 질문 드리면요. 이진숙 방통위원장 직권면직 검토 관련 보도가 나와서 사실관계 확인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야 회동 관련해서는 대통령께서 순방 직후 이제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그 여야 대표와 그리고 대통령이 함께하는 회동을 준비하라라고 정무수석에게 말씀한 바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공식적인 제의를 받은 적 없다, 내지는 공식적 의제가 선정이 되어야 만날 수 있다라는 식의 장동혁 신임 당대표께서 말씀하고 계시지만, 이 여야의 의견 교환을 위해서 대통령께서 통합의 의지와 그리고 다양한 의견 수렴을 위해서 제안을 했다라는 점, 그리고 한편으로 지금까지는 반드시 어떤 의제를 정하지 않고서라도 어떤 의견 교환을 위해서 여야정이 만나는 것은 상당히 바람직한 것으로 대통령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전히 여야 회동 일정은 계속 논의 중이고요. 지금도 논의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에 대한 직권면직 검토에 대한 얘기는 정치중립 의무 위반에 관련해서 이미 감사원에서 7월 초에 결론을 낸 바 있습니다. 공무원으로서 지켜야 될 정치중립 의무를 위반했음은 이미 밝혀진 사안이죠. 그 외에도 공직윤리법을 위반해 백지신탁 심사 결과 나오기 전에 방송사업자 심의 의결을 주의한 부분에 있어서 의결한 부분에 있어서도 주의 처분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정치중립 의무 위반 같은 경우는 상당히 심각한 사항으로 방송통신위원장 직권 면직을 검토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대변인님. 한국일보 우태경 기자입니다. 국무회의 모두 발언에서 대통령께서 노란봉투법 관련해서 특별히 좀 노동계의 상생 정신을 좀 당부하셨는데 이러한 발언이 나온 배경과 맥락을 여쭤보고 싶고요. 또 비공개 회의에서 검찰개혁 관련해서 언급을 하셨다라고 소개해 주셨는데 이게 나온 배경과 또 맥락, 또 그리고 또 정성호 법무부 장관에게 또 주문을 하신 건지 여쭤보겠습니다.
일단 노란봉투법 관련해서는 대통령께서 여러 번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평범한 그런 노동복지 국가로서 그리고 노동선진국의 입장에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반드시 해야 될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상생을 위해서 이거는 우리 노동 환경의 개선과 여러 가지 그 산업 환경에 있어서의 상생을 위해서 필요한 과정이다라고 한 번 더 말씀하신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검찰 개혁과 관련해서는 다양한 이견들이 있지만 그게 작은 세부적인 이견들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이견들의 경우 오히려 드러내놓고 많은 분들 앞에서 그 의제를 가지고 토론함으로써 지금 어느 정도 불법계엄 사태를 비롯해서 검찰의 권력이 너무 과도하게 비대해져 있고 한편으로는 책임 이상의 권한을 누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국민적인 불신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런 불신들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정치권과 그리고 한편으로는 좀 다른 의견을 가진 다양한 사람들이 대통령께서 좋아하시는, 그러니까 아예 오픈해놓고 모든 사람들의 의견을 받으면서 토론을 해보면서 서로 부족한 부분에 대한 대안들을 마련해가는 그런 상생적 토론 과정을 가지면 어떻겠느냐라는 얘기를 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검찰권 남용에 대해서 국민적 합의가 있다라는 전제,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조정이 필요하다. 그리고 검찰 역시도 잘못을 저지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한다라는 이런 공통의 인식 위에서 이 해결 방법에 대한 공개적 논의가 필요한 것은 아닌가라고 제안하셨습니다. 네. 네.
네, 대변인님 안녕하십니까. MBC 정상빈입니다. 조금 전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직권 면직을 검토하고 있는 건 사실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이제 방송통신위원장이나 이런 공영방송사 이사장의 경우에는 면직됐다가 행정소송 통해서 돌아온 경우도 많이 있는데 시점을 뭐 현재 수사받고 있는 내용들의 형사기소 이후로 고려하실지 아니면 현재 뭐 품위유지 위반 등으로 감사한 결과 내용이 나온 것만으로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시는지도 여쭤봅니다.
정치중립 의무 위반 관련해서는 상당히 엄중한 사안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미 이 사안은 7월에 감사원에서 정치중립 의무를 위반했다라고 결론이 난 사항인데요. 이 사안만으로도 상당히 심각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대변인님, 저 MBN 표선우입니다. 저도 이진숙 위원장님 추가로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네.
여당에서는 공공기관장 대통령 임기 일치법을 추진 중이고 이걸 빠르게 처리하겠다고 했는데 이 법안이 통과되는 걸 기다리지 않고 직권면직을 검토하시는 이유가 뭔지 궁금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정치중립 의무 위반 관련해서는 상당히 심각한 공무원으로서의 문제 사항이라고 볼 수 있고, 이 부분은 7월 초 이미 결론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네. 조금 이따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아, 예, 대변인님, 뉴스원의 한재준 기자인데요. 그 연장선상의 질문인데, 그 노란 봉투법 관련해서 대통령께서 이제 상생을 이제 노동계도 요청을 하셨는데, 취임하신 뒤에 이제 노동계, 그러니까 재계부터 만나시고 노동계하고는 아직 뭐 단독적으로 만남이 없으신 것 같아서 그 검토하고 있으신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로 그 장동혁 그 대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여야가 아닌 이제 야당과 단독으로 좀 만나달라 이런 제의를 했는데 대통령께서 충분히 좀 검토할 의향이 있으신지 궁금하고, 그 다음에 저희 대통령께서 그 순방 다녀오신 기간에 그 특사단이 중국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이에 관해서도 좀 별도의 보고가 이루어졌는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네, 노동계와의 다른 만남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노동 현실에 대해서 그리고 일하러 나가서 적어도 목숨을 잃지 않아야 한다라는 여러 가지 산재 관련된 메시지는 꾸준히 내오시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굳이 이렇게 만남 이상으로 메시지는 전달이 됐다는 생각이 들고요. 물론 만날 의향도 분명히 있을 거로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약간 질문이 반복되고 있는데 장동혁 신임 국민의힘 당대표에 대해서는 이 만남에 대해서 저희가 공식적으로도 제안을 하고 비공식적으로도 전달했고 그래서 의제 조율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도 논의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방 기간 이후에 중국 특사 관련해 보고를 받았느냐, 아마 보고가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거는 확인은 해봐야 되지만 보고가 이루어졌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예, 대변인님, 취재 편의점 장윤선 기자입니다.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오늘 오전에 임은정 동부지검장이 조국혁신당의 박은정 의원실 주최 검찰개혁 토론회에 참석해서 검찰개혁 오적을 거론을 했습니다. 이 가운데 봉욱 대통령실 민정수석, 이진수 법무부 차관 등 5명을 지적을 했는데요. 문재인 정부 때처럼 또 실패한 검찰개혁을 할 수는 없지 않느냐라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이 관련해서 사실은 현직 검사장이 정치인 토론회에 나와서 검찰개혁 오적이라고 해서 실명을 비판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인데 관련한 대통령실 입장 어떤 건지 여쭙고요. 또 하나는 지금 김건희 씨에게, 김건희 여사에게 금거북이죠. 금거북이 10돈을 전달해서 매관매직 의혹을 받고 있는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이 있습니다. 이분이 지금 국회 출석 앞두고 돌연 연가를 내고 출근하지 않고 있는데요. 이분도 그렇고 지금 독립기념관장의 문제도 매우 심각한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에 대해서 대통령실은 어떤 입장인지 궁금합니다.
네, 첫 번째 검찰개혁 관련해서는 한번 좀 반복적인 입장일 수 있겠습니다만 대통령께서 말씀하시기를 검찰개혁은 일종의 보여주기식은 안 된다라는 표현을 오늘 국무회의에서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인 안을 도출해야 되고 말 그대로 서로 다른 생각이 있다면 토론의 문화를 장착해서 어떤 부분이 대안이 되고 있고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를 구체적으로 언급하면서 더 합리적이고 그리고 국민의 이익에 부합할 수 있는 검찰개혁안을 마련해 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결국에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면 어떤 명명이라기보다 네이밍보다는 대안과 함께 좀 공개적인 토론의 장에서 가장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 어떤 면이 검찰개혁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대안을 내놓는 게 좋지 않을까. 대통령은 충분히 요거는 심지어 당신이 주재할 수도 있다라고 이게 약간까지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런 개혁에 대해서 충분히 열린 자세로 토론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 같은 경우는 오늘 대통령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만약 오늘 국무회의를 참석했다면 신상 발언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싶었다라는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그런 의혹이 있다면 지금 연가를 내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휴가를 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오히려 적극적으로 자신의 소명을 했어야 되는 것은 아닌가라고 제 개인적인 의견과 함께 대통령 의사에 대해 조금 해석을 해봅니다. 네.
네, 대변인님 채널A 홍지은입니다. 이진숙 방통위원장 관련해서 감사원 이제 결론 난 게 7월이고 이 직권면직 카드를 좀 더 빨리 꺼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왜 지금 이 시점에 직권면직을 좀 검토키로 한 이유가 좀 궁금한데요. 대변인님께서 계속 정치중립 위반 의무를 강조하셔서 이게 좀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보셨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지금 제가 검토 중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 검토 중인 거고요. 정치중립 의무 위반은 상당히 심각한 사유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방송법 8조 1항에 정치중립 의무 위반이 결국 직권면직 사유가 된다라는 게 또 명기가 되어 있기도 합니다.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검토에 들어갔다. 아직 결론은 내려지진 않았지만 검토에 들어간 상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네.
예, 대변인님, 매일경제 성순입니다. 조금 다른 얘기인데 국무회의 모두 발언에서 대통령님께서 또 씨앗을 빌려서라도 좀 농사를 지어야 한다고 말씀을 주셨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예산안 보면은 국채를 이제 110조 원 정도 발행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국채라든지 이제 국가 재정 상황 관련해 가지고 국무회의 비공개 발언 좀 나온 게 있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특별히 재정 관련해서는 아마도 이제 기재부에서 오늘 예산 관련한 그런 여러 가지 브리핑도 있기도 하고 공개도 돼서 엠바고 해제돼서 나오는 것들도 있어서 따로 말씀을 하지 않았습니다만, 여튼 전 정부에서 안타깝게도 재정 정책에 있어서 꼼수 재정과 그리고 한편으로는 아까 제가 분식회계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그 기금 여유 재원을 좀 무리하게 끌어다 쓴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결국은 건전 재정으로의 복귀, 무책임한 재정을 좀 정상화하고, 그리고 어려운 경기 안에서 마중물을 붓기 위해서는 씨앗을 빌려서라도 뿌려야 된다라는 그 말씀과 함께 필요한 부분이다라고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따로 국무회의에서 말씀 없었습니다만 그 의사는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네.
네, 한국경제신문 김형규 기자입니다. 비공개 회의에서 SOC 투자 기회를 국민께 드린다는 거는 펀드를 구성하는 것인지 어떤 형태인지 좀 자세하게 부탁드리고요.
네, 일종의 네.
두 번째로 대통령의 노란봉투법 관련 말씀에서 노란봉투법이 기존에는 경제계 개선을 요구하는 법안으로 많이들 해석을 했는데 이날은 대통령께서 노동계의 변화를 주문하신 것 같아서 아까 말씀을 하셨긴 했지만 혹시 추가로 또 설명해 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그 노란봉투법 관련해서는 더 말씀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두 발언 내용이 거의 전부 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SOC 관련해서는 이게 너무 민간에 넘어가도 그리고 이걸 전부 다 재정 지출로만 하더라도 부담이 되니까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펀드 형태로 적당한 규모의 국가와 그리고 민간이 함께 펀드를 구성해서 이 이익도 국민에게 돌아갈 수 있는 방식이면 좋을 것 같다. 이런 방안들도 고민을 해보자 정도의 제안을 하신 말씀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네, 허지원 기자님.
네, 대변인님 CBS 허지원입니다. 그 외교부에서 순방 후속 조치 관련해서는 좀 어떤 게 언급됐는지랑 대통령이 오늘 그 김정은 위원장 방중이나 북중러 관계에 대해서도 혹시 언급을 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특별한 북중러 한미일 등의 외교 현안에 대한 언급은 없으셨고요. 그리고 외교부에서는 일종의 이번에 한일 그리고 한미 정상회담과 관련된 결과 브리핑이었다. 결과가 이러이러했다라고 의미 부여를 좀 했고요. 이후에 남겨진 셔틀 외교라는 게 지금 시작을 다시 한 거 아닙니까? 근데 셔틀 외교는 서로 오감으로써 좀 더 구체화되는 부분이니까 에이펙을 근간으로 해서 일본도 온다거나 그리고 미국도 온다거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번에 나눈 성과에 대해서 어떤 방식으로 외교적으로 이어져 나갈 것인지에 대한 그런 추후 보고들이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SBS 비즈 우영준입니다. 그 자동차 관세 관련해서 아직 미국과 추가 조율이 남아 있는데 혹시 오늘 국무회의에서 관련된 보고나 논의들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특별한 보고는 없었고요. 이번에는 이번이라기보다 지금 트럼프 2기 행정부 들어서서 이제 관세 협약이라던가 여러 가지 논의되는 이야기들이 구체적인 어떤 답을 가지고 단기적으로 이루어진다라기보다 약간의 변동성과 유연성 안에서 계속해서 협의가 이루어지는 과정으로 관세협약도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도 특별히 언급은 없었고요. 지금 실무단위 안에서 계속된 접촉이 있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그날 트윗에서도 자신의 소셜미디어에서도 썼던 것처럼 지금까지 협의된 것 이상으로 변화는 없다라고 말을 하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그 큰 틀의 변화는 없다라는 것에 양국이 지금 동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네.
예, 안녕하십니까. 저 EBS 송성환 기자라고 합니다. 오늘 보도 보면 이배용 국가교육위원장이 대통령실 결재 없이 휴가를 냈다라고 하는데 혹시 이 부분 확인 가능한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도 휴가를 가겠다라고 제출은 했는데 저희가 결재를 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비서실장 통해서 이제 결재가 이루어지는 과정이 있거든요. 근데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